건 아니지만 제 주변에 저 학교 다닐 때 보면 누나가 많은 막둥이들이 몇 명 있었어요.
어.
누나들이 막 옷 사줘, 음. 막 방과 후에 밥 사줘.
그래.
너무 예쁨 받고 자라는 게 부럽긴 했는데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 친구가 좀 이렇게 어느 행동들에 있어서 미숙했던 게 좀 많았던 것 같긴
음. 아, 옆에서
그래.
해요.
너무 해주니까.
어.
남동생은 강하게 키워야 돼. 그 길거리에 돌, 바위처럼. 그냥 남보다 조금 더 가까운 사이면 돼.
<laughs> 막.
그 이상도 그 이하도.
와, 멋있다.
멋있다, 저 누나.
그냥 남동생, 남동생은
누나 들어가면 집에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? 누나 들어가면 집에서 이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?
보셨습니까? <laughs> 자, 남친의 이런 어벙한 모습을 볼 때마다 제 안에 맏이 본능이 깨어났고 하나부터 열까지 남친을 챙겨주기 시작했습니다.
맞아.
아이고, 이 구조가 됐구나.
저런.
오빠, 머리 자를 때 됐지? 토요일 한 시에 예약해놨어.
머리가 여기까지 와 있어 지금. 고마워.
예약까지 해놔야 돼?
이럴 때마다 네가 우리 누나들 같아. 네가 우리 누나들 같아.
<laughs> 너무 싫다. 다음 주.
주말에 여행 갈까?
가긴 어딜 가. 부모님 결혼기념일이라며.
아, 대박이다.
헐, 완전 까먹었다.
와. 부모님 선물 주문해놨어. 집으로 택배 갈 거야. 일곱 번째 누나가 됐는데?
맏이 본능이래잖아요.
괜찮은데 뭐?
아.
이게 장녀 컴플렉스를 가진 장녀와 막내 혹은 외동을
음.
음.
만나면 꼭 이런 식으로 되더라고, 연애가.
어? 장녀죠?
저는 저희 아버지가 칠남매 맏이고 엄마가 육남매 맏이에다가 제가 그 집의 장녀예요. 그래서 이런 거 잘해.
아.
미리 먼저 챙겨주고 잘 기억해뒀다가 알려주고 약간.
어, 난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.
근데 이게 챙겨줄 때 괜찮지만 나중에 아, 좀 책임감이 없어.
바로 서로를 마음에 들어했던 그 포인트에서 이제 망조가 펼쳐진다. 이게
그렇지.
아, 또 망조 나온다, 또.
바로 저희가 그러니까.
맞아. 대체적으로.